일단 가차를 해봐야지. 와, 비소 진짜 예쁘다. 와, 와 진짜 예뻐 비소. 아, 로빈 말고 비소 갈까? 비소 너무 예쁜데. 오늘 가장 중요하게 노리는 게 로빈인데, 로빈이 이제 추공 파티에서 서포터 역할을 해주니까 필요하단 말이야. 일단 체험 먼저 해보자. 로빈하고 비소 체험 먼저 해보자. 일단은 필살기가 모든 동료를 즉시 행동하게 한다. 야, 이거 즉시 행동하는 게 되게 좋다. 공격 후 추가 피해를 발동한다. 아군이 공격하고 로빈의 에너지 회복한다. 추공한테는 최고의 조합인 것 같은데 이 캐릭터가? 서포터를 쓰면
領域展開。
아, 범위가 이동하네.
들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도취에 빠지네. 궁 써본다.
오늘 밤 영혼이 서로 물결 메아리.
아, 이런 식으로 노래를. 아, 궁 지금 쓰는 거 아니구나. 그러니까 스킬을 다 쓰고 궁을 쓰는 거라고. 예외로 다굴 맞아서 아군 하면 죽을 것 같을 때 그때 써줘야 된다고.
안 비키면 혼내줄 거야.
로빈이 노래만 부르는 거지 힐이나 도발이 아니라서. 오케이. 오로지 서포터만 해준다 그런 거라 생각하면 되는 거네. 자, 이제 그 다음에 캐릭터 체험 한번 해보자. 어떤 캐릭터인지 궁금해. 이제 동료가 공격 시 비소가 충전 포인트를 누적하여 필살기를 발동할 수 있다. 아군의 공격 모두 비소의 추가 공격을 발동. 아, 야, 아군의 공격은 추가 공격을 발동시킨다고? 그리고 탐사 중 이동 속도를 가속하여 적을 끌어당긴다. 적이 많을수록 피해가 증가한다. 뭔 말이야? 한번 써볼까?
시간 좀 아끼자고.
뭐야, 회오리가 발생했어. 야, 잠깐, 적들을 끌어모으고 있는데?
같이 덤벼.
아, 이렇게 한꺼번에 모아서 싸우는 거구나. 뭐야, 그러면서 알아서 죽어. 끌어당긴 적이 많을수록 전투 진입 시 피해가 증가한다. 오, 재밌다. 궁 한번 써보자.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와, 대박이다. 뭐야 이거. 아, 두 가지가 있구나 공격이.
승리는 정해졌다.
오, 적이 격파 안 돼 있으면 전투 스킬을 써야 되고, 격파가 돼 있으면 평타를 치면 된다고. 재밌어 재밌어. 잠깐. 노리려고 했던 로빈 먼저 뽑아보자. 일단 지금 티켓이 팔십육 개 있고 스택이 내 기억으로는 꽤 많이 쌓여있을 거야. 사십육 스택. 그리고 지금 이미 반천을 찍어가지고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어. 자, 그렇다면 십 연차부터 가보자. 아, 초반에 빨리 나와줘가지고 비소 노리고 싶은데 나는 그렇게 쉽게 되지 않겠지. 자, 오십육 가차에서 실패. 오, 얘가 새로 나온 애인가? 맥택? 아, 캐릭터 자체가 좋다고? 자, 일단 오십육 됐고 이제 다음 가차. 여기서는 아, 역시 사성. 여기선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여기선 나와주면 좋겠는데. 아, 역시 안 나오네. 이제부터는 단차로 칠십칠 번째지 이제. 아, 삼성 꽝이고. 자, 이제 칠십구 번째.
아, 요즘 가차운이 잘 안 나온다. 오, 떴다! 로빈! 와, 드디어 얻었다. 가차 가는데 비소 얘는 모르겠다. 얻을 수 있을지. 일단은 십 연차 가볼게. 첫 번째 꽝! 자, 다음 이십 연차. 아, 역시 꽝. 역시 쉽게 안 나오네. 사십 연차 결과는 아, 보라색. 잠깐, 이제 십 연차 남았어. <laughs> 가보자. 아, 안, 기분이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 아, 오, 이걸로 여덟 개. 십 연차 더 할 수 있다. 십 연차 한 번 더 해보자. 가자. 아, 역시나. 아, 안 나오네. 아, 비소누님은 겁나 예뻐서 갖고 싶긴 한데. 아, 비소누님 겁나 예뻐서 갖고 싶긴 한데.